나이키가 어제 실적 발표를 한 이후 오늘도 급등했다. 지난 실적 발표 때 경기 침체로 인해 발생한 과잉 재고로 주가가 폭락했으나 이번 실적 발표 때는 할인 판매를 통해 재고를 크게 줄였다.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홍콩 대표 템 이우청은 사과 본토가 곧 검역 없는 여행을 재개할 것이라고 오늘 현지 언론이 보도했다. 리 총리와 국무원은 CSRC와 함께 중앙경제공작회의의 소비 촉진 성명을 오늘 발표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은 오늘 사우스바운드 스톡 커넥트를 통해 2억 6,800만 달러 상당의 본토 주식을 매입했다.